인명사고가 날 뻔했어요. 일터에서 안전은 정말 중요하다. 아무리 조심을 한다 해도 눈 깜짝할 사이에 발생하는 게 사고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가끔은 일하기 힘들 정도로 안전에 관한 규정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고가 발생한다. 오늘은 짧고 굵게 기억나는 위험했던 순간들을 두 가지만 얘기하고자 한다. 첫 번째 사건. 이건 아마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다. 나는 살인자가 될 뻔했다. 내가 있던 공장은 설비가 큰 편이다. 그만큼 중간에 큰 기구들도 있고 그 기구들을 움직이려면 큰 힘이 필요하다. 어느 날이었다. 출근을 하자마자 라인 한 바퀴를 돌면서 설비들의 상태를 확인했다. 에러가 있는지 없는지, 그냥 에러 발생 후 방치되어 서 있는 설비는 없는지 확인했다. 라인을 한 바퀴 도는 도중 설비 한 대가 에러가 발생되어 있었고 멈춰 있었다. 나는 그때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설비 주위를 한 바퀴 돌아보고 조작을 했어야 됐는데 아무도 건드린 흔적이 없어서 당연히 아무도 없는 줄 알았다. 그리고 에러 유형이 그냥 알람만 끄고 다시 설비를 가동시켜봐도 되는 종류의 에러였다. 설비도 가끔씩 아무 이유 없이 가성 에러를 발생시킬 때가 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돌려보고 에러가 또 발생하면 그때 정비를 봐도 되는 그런 에러였다. 그래서 설비를 다시 가동시켰는데 설비 안에 선배 한 명이 정비를 보고 있었던 거였다. 그리고 하필 큰 기구부 쪽이라 모터 힘도 센 부위였다. 설비를 조작할 때 삑삑 소리가 나는데 내가 설비를 조작할 때 소리가 나서 선배가 혹시나 해서 설비 밖으로 나왔었는데 역시나 내가 설비를 가동시킨 것이었다. 그 무거운 기구부는 회전을 했고 만약 그 선배가 가동한지 모르고 신체 한 부분이 그곳에 끼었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한 상황이었다. 그때 당시 쌍욕을 먹어도 할 말이 없던 상황이었는데 평소 장난기 많은 선배라서 크게 뭐라고 하진 않았다. 선배보다 내가 더 놀란 사건이었다. 아직도 그때를 생각하면 가슴이 철렁하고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만약 나 때문에 선배가 어떻게 됐다면 선배와 가족들에게 얼마나 미안하고 죄책감이 심했을까. 그 후로 설비를 볼 땐 무조건 주위에 정비 보고 있는 사람이 없는지 꼭 확인하게 됐다. 두 번째 사건. 이건 내 손가락이 아작날 뻔했던 사건이다. 어느 날 설비 정비를 보고 있었다. 정비를 보던 중 에러 처리를 잘못해서 보고 있는 눈앞에서 롤러 쪽으로 자재가 빨려 들어가고 있었다. 이미 빨려 들어가기 시작해서 불량이 발생하는 상황이었다. 불량이 발생하면 불량 보고서를 쓰고 대책사항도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불량은 웬만해서는 내지 않는 게 좋다. 그래서 불량을 내면 안 된다는 생각에 이미 자재가 롤러 사이로 빨려 들어가고 있었는데 나도 모르게 그 자재를 빼려고 롤러 사이에 손가락을 넣고 있었다. 무의식적으로 롤러 사이로 손이 가다가 롤러에 손이 닿고 나서야 내가 지금 뭔 짓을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과 함께 손을 뺐다. 자재는 당연히 롤러 사이로 들어가 아작이 났다. 손을 빼고 나서 갑자기 현타가 왔다. 미친놈인가? 아무리 불량이 많이 나더라도 그게 내 손가락을 걸 만큼 가치가 있는 건가? 이런 생각에 한동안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다. 사고는 정말 한순간이다. 안전 관련된 부서에서 맨날 오버하면서 지적하면 짜증도 나고 현장의 사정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라고 뒤에서 동료들과 욕도 하지만 오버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다. 애를 키우면서 내 마음이 그렇다. 뭘 해도 다칠 것 같고 뭐든지 다 위험해 보인다. 환경안전부서도 본인들의 성과가 달려있고 하는 일이 안전사고 예방이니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오늘도 대한민국 직장인들 화이팅이다.